네, 반갑습니다. 람세스입니다. 오늘은 경기도 고양시 일산동구 식사동의 위시티 일산자이 아파트를 한번 소개시켜 드리려고 합니다. 위시티 자이 단지는 굉장히 아주 유명한 단지죠. 분양 당시 어떤 고분양가 그리고 대형 평형, 고급스러운 자재와 어떤 뛰어난 적용으로 큰 주목을 끌었던 대단지 아파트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일산 내에서도 어떤 그 대표적인 부촌으로 언급되는 단지고요. 연예인들도 상당히 많이 거주한 것으로 아주 알려져 있는 아주 그런 단지입니다. 자, 위시티 자이에 대해서 한번 잠깐 제가 이 카카오맵에서 한번 이렇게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자이가 현재 어떻습니까? 여기 1단지, 2단지, 3단지, 4단지, 그리고 좀 아래쪽으로 내려보면요, 여기 5단지가 있고요. 그 옆에 또 2차, 3차까지 해서 2차, 3차도 이미 다 입주를 다 마쳤죠. 그래서 요 일대 요렇게 해서 거의 약한 만여 세대 가까운 아주 엄청난 대단지다라고 이렇게 볼 수 있겠습니다. 자, 그 중에서도요, 여기 현재 지금 경매로 나와 있는 물건은 4단지가 되겠습니다. 여기 4단지, 여기 나온 49평형 물건입니다. 감정이 약 한 10억 3천 이렇게 됐는데요. 현재 반토막이 났죠. 두 번 유찰돼서 5억까지 떨어져 있는 가격적으로 굉장히 아주 메리트가 큰 물건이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여기 4단지는 그 1단지, 2단지, 3단지, 4단지 중에서도 가장 선호도가 높은 그런 단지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초등학교, 중학교, 고등학교 한번 볼까요? 예, 여기가 지금 2단지, 4단지인데요. 바로 여기 보시면 어떻습니까? 지영고등학교, 그 다음에 양일중학교, 그리고 원중초등학교. 그래서 초등학교, 중학교, 고등학교를 충분히 걸어서 이용할 수 있기 때문에 여기 1단지, 2단지, 3단지, 4단지 중에서도 학부모들의 선호도가 가장 높은 그런 단지라고 할 수 있고요. 요 위시티 자이 전체가 일산 내에서도 어떻습니까? 상당히 교육 이런 것들이 평판이 아주 좋은 곳으로 알려져 있고요. 특히 이쪽에 보시면 어떻습니까? 고양 여의도 국제고등학교도 이렇게 위시티와 바로 인접해 있어서 여러 가지 교육적인 어떤 그런 평판도가 상당히 좋은 그런 단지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자, 그래서 여기 보시면 지금 현재 이 49평형 그리고 20층, 층도 괜찮고요. 49평형이 5억까지 떨어져 있어서 분양가보다도 현재 더 한참 더 많이 떨어져 있는 그런 상태입니다. 분양 당시 거의 약간 7억 5천 정도, 요 49평형이요. 그렇게 이제 분양이 됐었는데 지금 5억이면은 굉장히 많이 아주 저렴한 그런 상태다라고 보여지고요. 이 물건의 어떤 권리 분석을 한번 해볼까요? 이 채무자가 점유하고 있기 때문에 낙찰자가 낙찰받고 나서 크게 어떤 그 문제점이 없는, 바로 적절한 이사비를 통해서 신속하게 소유자를 내보내고 바로 소유권을 넘겨받을 수 있는, 점유를 넘겨받을 수 있는 아주 양호한 물건이다. 큰 어려움이 없는 물건이다. 이렇게 보여집니다. 여기 한번 시세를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여기 과거 시세를 한번 살펴보면요. 실거래가죠. 이 49평형, 4단지 49평형이 올해 상당히 아주 대형 평수임에도 불구하고 거래가 많았습니다. 여기 7억부터 해서 7억 5천, 8억 3천까지요. 2월 달에는 8억 3천에 거래가 됐었고요. 한 두 달 전, 3개월 전이죠. 6월 5일 날에는 7억 8천에 12층이 또 거래가 됐습니다. 과거에는 작년 5월 달에 10억을 넘겨서 아주 거래가 됐던 그런 단지고요. 현재 요 최고가, 작년 5월 달 최고가를 기준한다 그러면 거의 지금 반토막 난 상태고, 올해 어떤 실거래가를 기준한다고 할지라도 2억, 뭐 이렇게 3억 가까이 저렴한, 그래서 가격적으로는 굉장히 메리트가 큰 그런 상태다라고 보여집니다. 한번 이 전세가도 한번 볼까요? 요 49평형 전세가를 한번 보시면, 거의 5억을 넘겨서 6억, 한 달 전쯤이죠. 6억 5천에 5층이 전세로 거래되었고요. 그리고 반전세도 상당히 많죠. 8천에 220, 뭐 1억에 180, 2억에 135. 그리고 전세도 대부분 다 5억을 넘겨서 이렇게 거래가 됐고요. 굉장히 전세 거래가 활발합니다. 그렇죠? 6월 달에도 또 이렇게 6억에 거래가 됐고요. 그래서 현재 지금 요 가격 5억 470만 원 요 가격은 거의 전세가보다도 더 저렴한 그런 상태까지 떨어져 있는 그런 굉장히 아주 가격적으로 메리트가 좋은 상태다라고 보여집니다. 자, 요 물건 한번 매각 물건 명세서를 보시면 여기 특별한 어떤 그런 하자가 없습니다. 전혀. 그렇죠? 조사된 임차 내역도 없고요.
요 단지에서, 위시티 자이 단지에서 좀 조심해야 될 게 대지권이 없는, 대지권을 따로 사와야 되는 그런 물건들이 간혹 있는데, 여기 보시면 방금 보신 것처럼 여기 매각 물건 명세서에는 그런 기재가 되어 있지 않기 때문에 이 물건은 대지권도 완벽하게 같이 취득할 수 있는 아주 그런 좋은 물건이다, 그렇게 판단이 들고요. 층수라든가 여러 가지 위시티 단지 내에서의 어떤 그 입지 그런 측면, 초등학교, 중학교, 고등학교라든가 어떤 그 또 중앙공원, 그 다음에 여기 뭐 행정복지센터, 여러 가지 어떤 그 상가들이나 이런 편리한 시설, 그런 것들을 봤을 때 요 4단지 물건이 굉장히 아주 지금 현재 경매로 진행되고 있는 4단지 요 물건은 굉장히 아주 양호한 물건이고, 특히 요 자이는 어떻습니까? 네, 그 실내 뭐 인테리어라든가 이런 고급 자재를 많이 사용해서 거주하시는 분들의 어떤 만족도가 굉장히 아주 높은 그런 또 단지로 알려져 있습니다. 그래서 요 일산 요 위시티 자이 같은 경우는 어떻습니까? 전국의 어떤 그 자이 단지 중에서도 가장 세대수가 많고 규모가 큰 그런 단지라고 할 수 있겠고요. 유일하게 어떤 불편한 점, 어떤 그 교통, 그런 그 지하철이라든가 그런 것들이 이 단지에 직접적으로 들어오지 않기 때문에 그런 것들이 현재까지는 약간 불편한 점이라 할 수 있는데요. 이렇게 단지 수가 많고 그리고 또 거주하는 사람들이 늘어나다 보면 그런 것들은 조금 향후에 자연적으로 조금 개선될 가능성이 높다라고 보여지고요. 2020년 12월 달에 그 GTX-A 노선 대곡역과 직결되는 직사지구 트램이 확정이 돼서 이게 지금 예타 면제 사업으로 확정이 되었고요. 그래서 GTX 개통과 발맞추어서 빠른 개통이 되지 않을까 그렇게 현재 예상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현재 채무자가 점유하고 있고 아무런 하자도 없고요. 단지 내에서도 선호가 높은 4단지, 그리고 층도 굉장히 좋은 20층이고요. 전체 29층 중에서 20층이니까 굉장히 아주 로얄층이라고 할 수 있겠고요. 어떤 특별한 관리비 어떤 미납도 없고 여러 가지 측면에서 굉장히 아주 양호한 물건이라고 보여지고요. 실거주 아니면 전세를 끼고 한번 투자한다 그런 의향이 있으신 분들은 이번 기회에 한번 이 물건을 한번 꼭 잡으셔가지고 좋은 어떤 수익, 알찬 수익을 한번 올리셨으면 하는 그런 바람입니다. 네, 자, 오늘은 일산 동구 식사동, 일산의 대표적인 부촌 아파트인 위시티자이 4단지 물건을 소개시켜 드렸고요. 향후 저희 안심경매 TV에서 진행할 예정인 저희 실전반 수업에도 많은 관심과 성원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